안녕하세요. 박혜영입니다. 오늘은 미국에 거주하는 무슬림 이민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오대양 육대주로부터 모여든 무슬림들의 삶터 미국. 이들 중 구십 퍼센트는 무슬림의 정체성은 있지만 모스크에 가지 않고 아침 저녁 기도는 드리지만 나머지 기도는 생략하며 더러는 히잡도 벗어던진 웨스턴 무슬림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부활절이나 성탄절에만 교회에 가는 크리스찬과도 같습니다. 무슬림의 입장에서 보면 세속적이지만 크리스찬의 눈에 이들은 열린 문입니다. 이들 대부분이 크리스찬 동료 혹은 친구들을 갖고 있지만 복음의 소식조차 접하지 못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아직 굳지 않은 땅, 진정한 주인이 없는 그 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슬림을 우리가 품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곳 미국 땅에 거주하고 있는 무슬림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종교적인 겉모양은 있지만 그 안은 비어있을 그들의 마음이 주의 복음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 믿는 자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서 진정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을 먼저 접한 미국에 있는 무슬림들이 각각 자신들의 나라에 있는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양을 간절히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그대로 알아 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내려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